이 부분까지 이제 마치고 나면 다시 뒤로 돌려주세요. 제가 이렇게까지만 하면은 아마 다 뜨실 거예요. 이렇게 해서 앞에 있던 실을 뒤로 넘겨주는 역할이에요. 사슬뜨기 세 번 했죠? 사슬뜨기 한 번이 들어갔기 때문에, 사슬 기둥이 한 번 들어갔기 때문에 한길긴뜨기는 여기서는 두 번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. 자, 이제 이 부분 아시죠? 여기는 사슬뜨기 한 번에 한길긴뜨기를 세 번씩 하는 방법으로 연결하시면 돼요. 사슬뜨기 다시 한 번. 여기가 이제 기역자 부분. 이 기역자 부분 되는 곳에서는 항상 사슬뜨기는 두 번 정도만 해주시면 돼요. 자, 한길긴뜨기 세 번 해줬죠? 여기다가 사슬뜨기 두 번, 다시 방향 바꿔서 한길긴뜨기 세 번 해줬어요. 이제 다시 나왔죠? 이 모양이요. 여기서부터는 또 사슬뜨기는 한 번, 그 다음 한길 긴뜨기 세 번, 다시 사슬뜨기 한 번, 여기다가 연결해줘요. 사슬뜨기 한 번 더. 이 부분은요, 이렇게 하고 나면 여기를 꼭 당겨주시는 게 좋아요. 흰색 실. 이렇게 흰색 실이 다시 이제 흰색 실로 뜨시기 전에 한번 꼭 당겨주셔야 좋습니다. 당겨주시지 않으면 이게 헐거워져 가지고요, 나중에 모양이 안 이쁠 수 있고 이쪽에 흰색 실이 보일 수 있어요. 이렇게 당겨주세요. 그 다음에 어, 여기서는 흰색 실하고 연결하기 전에는 이 부분은 꼭 한 번에 사슬뜨기를 하고 여기 흰색 실을 연결해 주시면 돼요. 이렇게 넣어줬죠? 이 부분 아까도 했었는데요. 자, 여기다가 한번 넣어서 빼고요. 그 다음 이 부분에 한번 넣어서 빼줬어요. 그러면 고리가 세 개가 되죠. 그래서 두 개씩 고리를 빼서 한길 긴뜨기를 완성하면 돼요. 어, 여기 이 부분을 당겨보면, 자, 한길 긴뜨기 두 번 더 해서 제가 보여드릴게요. 자, 여기 이렇게 각이 나오죠? 다시 연결해서 한길 긴뜨기 세 번. 여기선 좀 빨리 할게요. 사슬뜨기 한 번 했죠? 여기 지금 마름모꼴로 지금 이 꼭지점 부분에 왔을 때는 한길 긴뜨기를 세 번 한 다음에는 사슬뜨기를 두 번 해주시면 됩니다. 여기서 사슬뜨기 두 번이요. 그 다음 다시 한길 긴뜨기. 여기서도 한길 긴뜨기 세 번이에요. 다시 사슬뜨기 한 번. 이해 가시죠? 이 부분 한 번만 하면 되는 곳이에요. 여기서 사슬뜨기 한 번 한 다음 한길 긴뜨기를 세 번을 또 합니다. 다시 사슬뜨기 한 번. 그 다음 자, 사슬뜨기 한 번까지 하고, 그 다음에 이 부분은요, 어, 여기 요렇게 요렇게 맞물리는 부분이잖아요. 그래서 사슬뜨기 두 번을 해주신 다음 이 부분에 넣어서 빼뜨기 해주시면 세 번째 단 완성이에요. 어, 우리가 지금 단을 보시면 여기 한 단, 두 단, 세 단, 네 단, 다섯 단까지 떴어요. 저는 다섯 단으로 마무리를 했고요. 이제 이 가운데 요런 실들 나온 거 있죠? 이거는 돗바늘로 요 안에 넣어주시면 돼요. 이런 식으로 해서 다섯 단만 뜨면 이제 사각 모티브 이렇게 색, 색을 이렇게 배합을 해서 가실 수 있습니다.